안녕하세요. 김남재의 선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. 요즘 뭐 리톱스들이 이렇게 완전 신났어요. 이렇게 리톱스들이 꽃을 피우기 시작했답니다. 리톱스 꽃은 이렇게 가을 국화 모양 같죠? 포천 구절초를 꽃을 너무나 닮은 예쁜 리톱스랍니다. 이 아이가 리톱스 꽃대를 올린 아이거든요. 이렇게 꽃대를 올린 후에 이렇게 흰 꽃으로 멋스러움을 가득 내어 피워준답니다. 이 아이가 리톱스랍니다. 리톱스는 이렇게 얼굴이 다 틀리죠? 이 얼굴 생김새에 따라서 셀 넘버를 정해주거든요. 그래 뭐 C 뭐 이렇게 해서 다 정해주었는데 요즘 다육이 머슴이 워낙 기억력이 좋아서 이제 애들 이름을 다 까먹었어요. 이렇게 얼굴이 다 틀리죠? 이 아이는 푸른 얼굴이에요. 그죠? 예쁘면 푸른 얼굴에 이쁜 줄무늬를 가진 리톱스랍니다. 이 아이는 흰 꽃을 피워주는 아이죠. 이렇게 줄무늬가 거칠게 예쁜 아이도 있어요. 이렇게 리톱스는 2배 분화를 해주거든요. 이렇게 꽃을 피운 다음 그 다음 해에 2배 분화를 해준답니다. 이렇게 2배 분화를 해준 아이들은 보통 4년이 넘은 아이예요. 배분화를 하려면은 뭐 1, 2년 안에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씨앗을 뿌려서 파종한 지 4년이쯤 정도 걸려야 이렇게 두 배 분화를 해준답니다. 멋스러움이 가득한 리톱스랍니다. 얼굴 생김새가 다 틀리죠. 이 아이는 노란 꽃을 피워주는 아이죠. 이렇게 얼굴에 땡땡이 무늬를 하고 있는 아이랍니다. 이렇게 리톱스 꽃은 비교적 노란 꽃을 피우는 아이와 이렇게 흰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 두 종류랍니다. 이렇게 리톱스는 멋스러움을 가득 요즘 아주 완전 신나서 피워준답니다. 이 아이들이 리톱스죠, 그죠? 이 아이들 그래도 이렇게 조그맣고 뭐 크고 막 섞여 있잖아요. 그래도 파종한 지 3년이 지난 아이들이랍니다. 이 아이도 3년이 지난 아이들이에요. 원래는 리톱스도 한번 옮겨 심어야 빨리 자라거든요. 한번 옮겨서 자기 집을 정해줘야 되는데 다육이 머슴이 게을러서 요 아이들은 옮겨 심지 못한 아이들이거든요. 요 아이들 작은 것 같아도 3년이 지났기 때문에 내년 정도에는 아마 배분화를 해줄 것 같아요. 이렇게 3년 정도 되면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도 있고요. 4년 정도 되어야 배분화를 해준답니다. 이렇게 눈만 보이죠, 그죠? 요 아이들이 파종한 지 벌써 3년이 된 아이들이랍니다. 이렇게 리톱스는 이렇게 한번 옮겨 심어야 잘 자라거든요. 이렇게 옮겨 심지 않고 게으름에 빠져서 이렇게 한 묶음에 키우면은 알이 작답니다. 얼굴이 크게 큼닥하게 키우려면은 이렇게 한 번씩 옮겨서 자기만의 집을 갖춰줘야 잘 자란답니다. 얼굴이 큼닥해진답니다. 이렇게 리톱스는 한 4년 정도 되어 배분화를 해준다고 그랬죠. 이 아이들이 올해 배분화를 해준 아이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배분화를 해준 아이들은 최소 4년 정도 키운 아이들이에요. 노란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도 있고요. 이렇게 흰 꽃을 피워주는 아이도 있답니다. 이 아이들이 리톱스랍니다. 리톱스 이쁘죠? 이렇게 배분화를 해줄 정도 되면은 이뻐요. 이제 여기서 배분화를 해주면 또 한 3년 정도나 뭐 이렇게 4년 정도 키우면 또 배분화를 해주거든요. 그러면 한 4, 4두 정도 되면은 아주 멋진 모습으로 자란답니다. 우와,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리톱스는 꽃 피우면 예쁘고요. 키우면 키울수록 이렇게 알이 굵어지면 굵어질수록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보일 수 있답니다. 뭐 이렇게 얼굴이 각자 다 틀리죠? 이 아이가 리톱스 중에서 제일 사랑을 많이 받는 루비지요. 이 아이가 루비랍니다. 예쁘죠? 이 아이는 악어 잎을 가진 아이죠. 이렇게 리톱스는 얼굴이 다 틀려요. 얼굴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은 아이들이 리톱스랍니다. 이 아이는 혀를 낼름낼름 하고 이제 꽃을 피워주려고 폼 잡고 있는 아이죠. 이 아이들이 리톱스랍니다. 늘 행복 가득 멋스러움이 가득한 짱 멋진 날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